교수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오늘 좀 비도 약간 뿌리고 왔는데 장마철 돼가지고 오늘은 우리가 저 나가서 걸을 수는 없으니까 안에서 걷는 안에서 걷는 이거 상상하면서 우리가
네. 그렇죠. 비 올 때는
걷는 것에 그 뭐 시니어에 대한 우리 효과랄까 이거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죠. 우선 걷는 게 그냥 무슨 뭐 우리 시니어 이런 걸 떠나서 뭐 상당히 좋은 거 아니에요, 그죠?
그렇죠. 뭐 연구에 따르면 이제 3,500 보 이상 걸어도 심부전 위험이 주는 걸로 돼 있고요.
시니어.
심부전, 심장 부전이 또 빠르게 걷는 시니어 같은 경우에는 사망률이 24% 낮아진다는 보고가 있어요.
빠른다는 게 어떤 거? 근데 보통 경보 이렇게 얘기는 하긴 하는데.
예, 빠르다고 걸 좀 숨이 좀 차고 그럴 정도로 심장이 좀 뭐 한 75회 좀 뛰고 한 75에서 한 100회 정도.
박동수가.
그 정도로 이렇게, 예, 그 정도 뛸 정도로 조금 약간 빠른 그런 것들을 하면 대개는 이제 이런 사망률도 떨어지고 심장에도 좋고 이런 걸로 이미 알려져 있죠.
그러니까 우선 3천 몇 번? 3,600.
아, 그 이제 3,600번. 이게 이제 우리가 보통 한 6,000에서 8,000번을 뛰면 적당하다고 그러거든요. 걸으면. 네, 6,000에서 8,000번. 우리가 보통 뭐 10,000보, 뭐 15,000보 이렇게 그건 이 시니어들한테는 좀 무리가 있는 거고요. 적당한 건 6,000에서 8,000보 하는데 3,600번만 하더라도 우리가 저기 심장, 예, 심부전이나 이런 것들을 그래 많이 줄여주는 것도 있죠.
자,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빨리 걸으면 1초에 보통 한 3초에 두 번 한다고 치면은
1분에 한 뭐 80m에서 100m 정도 걸으면 돼요. 예. 그렇게 하고 그러면 1시간이면 뭐 한 4.8km에서 한 뭐 6km 정도 걸으면 적당한 거죠.
그러니까 뭐 한 30분 정도만 걸어도 뭐 그 이전을 예방한다.
그렇죠. 예, 그런 거죠. 30분.
그러니까 뭐 그 정도인데 그럼 사실 30분 걷기 쉽지 않아요, 사실은. 진짜 어쨌든 간에 그런 거고 지금 두 번째 말씀하신 좀 박동수, 심장의 박동수가 1분에 한 70,
75에서 한 뭐 일반적으로 알려진 한 98회까지 한다고 얘기하는데 한 뭐 100회 정도까지.
그러니까 이제 그거는 사실 이제 주관적인 거죠. 어떤 사람은 뭐 혈관벽이 좁아가지고 그러니까 좀 막 박동도 올라갈 수 있으니까 각자 뭐 그런 걸 있잖아요. 생명력 기기가 앱 갖고서 이렇게 재보셔가지고 뭐 한 75 정도 박동이 뛴다. 그러니까 그 정도 그 속도로 해가지고 걸으시면 뭐 그러면 이제
예. 적당한 거죠. 걷는 속도는 적당한 거예요. 예. 그리고 이제 얼마나 걸을까는 이제 6,000, 요즘 만보기도 있고 그러니까 6,000에서 한 8,000 정도 하면 적당한 거일 때인지.
그래서 이 걷는 게 효과가 뭐 다양하게 있는 거죠. 혈액순환의 기본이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그게 이제 기본이고, 예를 들어서 이제 걸으면 사실 우리가 이 AI 정보 중에서 텍스트 정보나 그림 정보보다 더 중요한 게 뭐냐면 이런 감각 정보잖아요. 사실은 그거는 운동을 하면서 하는 정보거든요. 그거는 상당히 더 데이터가 많은 거거든요. 근데 걸으면서 그런 정보들이 다 말하자면 뇌에 간 거기 때문에 뇌 활성도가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이 걸으면 혈액순환이 좋으니까 뇌로 산소 공급이 많이 되고요. 또 이 리듬 있는 걸음을 하면 세로토닌이라고 해서 우리 말하자면 행복하게 하는 그런 신경 전달 물질이 있는데 그게 많이 나와서 이렇게 되면 또 이게 또 멜라토닌을 먹기 때문에 잠도 잘 자요. 그날은, 이게 걸었던 날은. 예. 그런 것뿐만 아니라 우리가 이제 이 걷는다라고 하는 것은 사실은 율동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전정 기능이라고 그래서 우리가 어떤 균형을 잡고 이런 것들을 자꾸 자극을 줘서 우리가 뭐 낙상 위험이나 이런 것들도 많이 이제 억제가 되는 거죠. 또 걸으면 또 근력 같은 것들이 이제 좋아지니까 우리가 이제 훨씬 좋아지는 거고. 그리고 이 장 운동에도 상당히 도움을 주는 것으로 돼 있어요, 이게. 그래서 실제로 장내 세균 같은 것들에 좋은 변화가 있는 것으로 돼 있어서 대변에도 상당히 좋은 걸로 돼 있죠.
그러니까 우리 김 교수님하고 얘기하다 보면은 제가 많은 걸 또 이렇게 새롭게 막 또 생각하게 되는 게 있어서 재밌고 좋은데, 아까 AI로 얘기하는데 갑자기 불현듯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시청자 여러분. AI가 사실 우리를 mimicking했잖아.
네.
모방해가지고 우리 인간의 뇌와 이런 모방했는데, 갑자기 이런 생각이 드네. AI는 사실은 이제 빅데이터, 데이터, 이런 정보 갖고서 지금 그 AI 경쟁력이 다 결정이 되잖아, 우리.
그렇죠.
특히 이제 요새 뭐 딥러닝 이후에 머신러닝, 뭐 딥러닝, 그다음에 지금 LLM 같은 경우 다 이제 데이터의 그 양과 질에서 결정이 되는데, 본뜬 거잖아, 우리가.
그렇죠. 네.
우리가 보는 거, 어? 그다음에 뭐 듣는 거, 뭐 이렇게 촉각으로 느끼는 거, 이런 것들이 다 이제 뇌에 들어가서 뭔 정보가 돼가지고 그거 갖다가 처리하는 AI 시스템.
없는 거,
뇌가 원래 그
네, 시스템이죠.
이제 정적으로 지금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든 거야. 걷는 거는 동적 균형 상태에서, 그러니까 동적으로 걷는, 그러니까 정지된 상태에서 우리가 보고 뭐 이렇게 하는 것들이 오간을 통해 가지고 뇌에 전달이 돼서 빅데이터가 만들어지고, 그런 것들이 자꾸 분석을 뇌에서 하면서 학습이 돼가지고 이제 뇌가 우리 인간들이 점점 점점 정교하고 다양한 경험이죠. 내 기초에서 판단을 잘하게 되는 힘이 된 거죠. 예, 사실 그런 거죠. 근데 우리는 까먹고 있는 거죠. 근데 여러분 우리가 사실 계속 매일매일 경험하는 게 뇌 안에 들어가서 오간을 통해서 다른 모든 그런 시각 정보, 청각 정보, 촉각 정보, 뭐 미각 정보, 뭐 후각 정보가 다 뇌 안에 들어가서 빅데이터가 만들어진 다음에 그거 갖고서 우리가 계속 학습을 해가지고 굉장히 이제 정교하고 좀 뭐 경우에 따라서는 아주 더 예리하고 좋은 판단할 수 있는 그런 의사결정을 된 거잖아요.
네.
아, 근데 이 정적인 게 아니라 우리가 움직이면서 하면
그 데이터는 엄청난 겁니다.
이게 더 dimension이 하나 더 이거 습관이 오, 야, 이게 좋은 거네.
네,
아, 감사합니다. 예. 동적으로 움직이면서 빅데이터를 만들어 갖고 뇌에서 하니까 이걸 통해서 학습을 하면 정적에서 얻는 데이터가 또 다른 거예요.
또 다른 거죠.
그런 것들을 아하, 아하.
엄청나죠.
야, 그러니까 사실은 우리가 우리 지금 시청자 우리 좀 요새 AI 때문에 뭐 난리잖아요. 그래갖고 AI 갖고서 우리 뭐 막 AI를 학습시킨다고 얘기하잖아요. AI 에이전트도 그렇고 학습시켜서 그걸 갖다 토대를 갖고 계속 새로운 것 갖다 우리가 찾아내고 막 이렇게 보다 더 효율적인 결정을 하는데 이것도 다시 우리 인간의 이거에 대비하면 우리가 계속 매일매일 이렇게 걸으면서 하는 새로운 정보를 갖다가 뇌에다 빅데이터 만들어 갖고 우리가 스스로 학습을 하는 거지, 뇌 안에서. 그래서 보다 더 올바르고 더 아주 어드밴스된, 정교하고 선진화된 또는 뭐 좋은 의사결정을 하게 되는 게 이런 데이터 가지고 우리 있음으로 해서 학습을 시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계속 자극을 한다는 게 여러 가지 의미가 있는데 학습을 시킴으로 해서 올바른 의사결정하고 이게 그냥 뇌만의 문제가 아니라 신체도 계속 계속 학습을 시켜갖고 뇌가 자율신경 통해서 신체도 이제 관리를 하잖아요. 강화시켜주는 그리고 면역력을 좋게 해주고 오, very good. 오, 네. 이걸 통해서 계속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것들을 안 하면 이 뇌와 이 신경과 모든 의사결정을 몸에다 전달하는 이런 것들이 약화되는 그래서 면역력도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아주 좋게 하는 게 지금 동적인 그런 움직임에서 데이터를 갖다 축적해서 훈련시키는 거, 그러니까 걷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약화되는 거죠. 떨어지는 거. 그렇죠. 굉장히 중요한 거죠. 우리 뇌에 정보를
주는 새로운 정보가 가는 거야. 정적인 상태에서 얻는 정보가 아니라 동적인 상태에서 얻으니까 정적인 것 곱하기 한 dimension이 더 있는 거예요. 아, 좋습니다. 그러니까 걷는다는 게 그냥 단순히 혈액순환만 하는 게 아니라 뇌에 새로운 정보가 다 계속 공급해 갖고 우리가 뇌와 그러니까 최고의 중추신경과 가운데 있는 척추 같은 중간신경과 말초신경으로 연결하는 모든 그런 구조가 학습을 하고 그래서 좋은 의사결정을 해서 의사결정이라는 건 뭐 혈액순환도 잘 되고 계속 좋게 효율적인 그런 시스템으로 뇌가 지령을 내릴 수 있는 거 해주는 거지.
맞습니다.
걸어야 되네요.
네.
너무 무리하진 않게.
실제로 이제 그런 게 있어요. 그 뇌는 이제 그 뇌성장인자라고 그래서 우리가 BDNF라고 얘기를 예.
BDNF.
그게 이제 사실은 뉴런, 예, 뉴런과 뉴런을 연결하는 그 시냅스 있잖아요.
뭔가
그런 것들을 강화시켜주고 또 숫자를 많게 해주는 역할을 하고 신경 전달 물질을 갖다가 잘 이제 더 풍부하게 만드는 역할을 하는 게 이제 BDNF의 큰 역할인데.
BDNF가 그러면 뭐 있잖 뭐 물질에
네. 예. 그쵸.
뇌 안에.
예, 뇌 안에 있는 이제
B는 brain일 거고 D는
Derivative.
어에서 이 파생 그 brain derivative neural F
예. 예.
Factor.
Neural factor.
오케이.
BDNF.
BDNF.
그게 이제 어떻든 연구적으로 상당히 각광을 받는데 앉아 있을 때하고 걸을 때하고는 이 BDNF 생성이 다 다르고요. 뇌 전체로 그 BDNF가 생성이 돼요. 그래가지고 상당히 뇌 활성을 많이 해주는 걸로 돼 있죠.
아, 걸으면서 진동을 하는구나. 아까 율동이라는 표현하셨는데 제가 어느 책에서 읽었는데 아주 나 그거 좋아요. 그런 표현을. 생명은 율동이다.
네.
생명은 리듬이다.
리듬이.
그러니까 이제 바이오리듬이라는 표현도 있지만, 그러니까 사실은 그런 리듬과 리듬이라는 것 그 안에 저는 움직임인데 리듬이라는 율동은 움직임과 균형이라는 말이 포함되어 그래서 계속 끝없이 불균형과 균형이 교차하면서 균형으로 가는, 불균형에서 균형으로 하는 게 우리 생명력이라고도 표현하잖아요.
예, 그렇죠.
그러니까 생명은 율동이라는 것은 계속 그렇게 해서 걷는 게 계속 규칙적이잖아.
네.
불규칙적으로 걷지 않잖아, 그죠? 이렇게 규칙적으로 걸으면서 율동. 아, 좋습니다. 그러니까 뇌에서 그런 물질이 계속 나오는 거네요.
네, 그렇죠.
아, 그러니까 이제 그 걷는데 걷는다는 것은 우리 그냥 단순하게 뭐 일어나 갖고 발을 움직이면서 하는 거지만 그 안에 있는 뭐 엄청난 그 방정식, 그다음에 그 자연의 섭리가 안에 있고 거기서 이제 그 신경적인 어떤 여러 가지가 다 같이 움직이는 거네. 그러니까 일타
써줘 삼기가
뭐 있다 한 10 맞습니까? 일석십조 정도 되는 효과가 있는 거네요. 걸으면 어떤 효과가 지금 쭉쭉 있는.
네. 이제 뭐 대표적인 게 다리 근육 일단은 이 다리 근육이 좋아지죠. 그래서 우리가 낙상이나 근골격계 또 근육 위축 이런 것들을 다 예방하는 효과가 있고요. 두 번째는 뭐 균형이죠. 아까 전정 기능이나 이런 것들을 자극을 해서 잘 넘어지지 않게, 넘어지더라도 바로 예.
그러니까 저희 안을 잡으면서 AI 무슨 뭐 AI가 좀 어려울 수 있지만 AI 관점에서 얘기를 하면 그 계속 정보를 주면서 훈련시킨 그래서 그 로봇을 기능을 상관하지 않으면서 계속 전정기관을 갖다 자극하고.
그런 거죠.
오케이.
그다음에 반사신경이라고 그래서 우리가 어떤 걸 딱 봤을 때 급하게 어떤 거 했을 때 바로 반응하는 거 있잖아요. 우리가 사실 이 운동선수들이 이 축구를 잘하는 사람들은 이게 보고선 생각하고선 내가 볼을 찬다 그러면 그거 늦어서 할 수가 없는데 딱 오면은 바로 몸이 딱 하잖아요. 그런 반사신경을 상당히 높여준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넘어질 듯 했을 때 딱 균형을 잡는 거는 결국 그 반사신경 때문에. 근데 그런 게 높아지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노인의 낙상 같은 것들을 예방할 수 있다는 거죠. 또 이제 가장 중요한 건 심리적인 자신감이에요. 걷고 나면 '아, 내가 이렇게 잘하고 잘 움직이구나.'라고 하는 것. 우리가 뭐 항상 그랬잖아요. 걷지 못하면 그때부터는 이제 그 날짜를 봐서 낫다. 그런 얘기를 하는데 이 그만큼 이제 심리적인 자신감이나 이런 데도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사실은 우리 뭐 할 때도 "야, 너 내일 PT다." 그러면 "연습해." 딱 그러면서 네? 하잖아. 그리고 이제 직접 해보기도 하지만 그거 갖다 정말 좀 더 정교하기 위해서는 컴퓨터 그래픽 같은 걸 통해 가지고 이 시뮬레이션을 해보잖아요.
예.
쫙 지금 걷는 걸 통해 가지고 모든 그 신체와 그 또 신체와 연결된 신경, 중추신경, 뇌신경서부터 척추신경, 그다음에 말초신경 연결되는 것 갖다가 시뮬레이션 하는 거야.
예.
문제 없음, 문제 없음 확인하 매 걸을 때마다 그러니까.
그래서 우리가 노화의 뭐 바로미터들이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게 어느 정도 잘 걷느냐 안 걷느냐가 상당히 중요한 바로미터입니다. 우리가 노화가 됐다라고 하는, 예, 그렇기 때문에 걷기라고 하는 것은 이제 상당히 중요한 의미.
예, 그러니까 보통 일반적으로 다 좋지만 특히 우리 시니어 분들한테는 또 각별한 의미가 있다. 뭐 그런 얘기도 하잖아요. 노화는 발부터 온다. 뭐.
네. 예, 뭐
예, 사실은 뭐 예, 말이 맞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운동을 할 때도 이런 얘기를 제가 읽은 적이 있는데 운동할 때 가장 심장부터에서 먼 쪽부터 운동을 시켜라. 그렇게 하면은 무리가 없으면서 그 운동이 이제 하는 거야.
그렇죠.
그런데 심장이 곧 딱 얘기도 잘 설명해야 돼. 상당히 재활에 발에서 멀리 있어. 그러니까 발부터 먼저 움직이면서 이렇게 하면 심장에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 자연스럽게 혈순환가 된다.
네.
아, 그런 뜻인 것 같아요.
좋은 말씀하셨는데 우리 어르신들이 이제 걷기를 할 때 바로 그렇게 빠른 걸음으로 걷는다든지 이런 게 하기보다는 사실은 잘 걸으려면 미리 스트레칭부터 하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이 관절이나 이런 것들 좀 이완시키고 그리고 근육도 좀 풀어준 상태에서 그 한 뭐 5분 정도라도 스트레칭 한다고, 우리 골프할 때 스트레칭 하듯이 예, 이 걷는 것도 그거를 스트레칭 먼저 하고 걸으면 훨씬 뇌에도 효과적이고 걷는 것도 예, 상당히 자연스럽게 걷고 또 그것이 예, 이 건강에도 상당히 좋고 심부담도 부족 이제 좋아지고 그런다고 돼 있죠.
옛날에 이제 요즘 전기차는 그냥 바로 하고 삑 하면 휙 가지만 옛날에 이제 우리 옛날에 하이 지금도 그렇지만 가솔린 차죠. 초기차, 초기차. 저 어렸을 때 기억나요. 그러면 그냥 가면 혼났어. 야, 시동을 걸고 정말 제가 그래서 이게 로모 파출라이가 자주를 좀 확인하고 가야지.
한참 있어요.
뭐 저기 저쪽에 가지도 않았는데 지금 그냥 달리면 되냐? 그게 빠가지겠다.
인간의 몸은 가솔린에 더 가깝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우리 그걸 잊지 말고 살 이렇게 살살살살 tune up을 잘 해가지고 그러면 이제 가면 좋은 거죠.
맞아요.
그 또 뭐 이제 우리가 이제 그럼 막상 이제 지금 걷는다 이거야. 지금 우리가 이제 시청자분들 앞에서 이렇게 상상 속에서 우선 해보는 거잖아.
아, 예.
상상으로 한번 가보시죠.
자, 네.
걷는데 어디가 장소가 있고 시간이 있어.
네.
그죠? 애가 걷는데. 우선 어디서 좀 아무 데나 걸으면 되는 거죠.
그렇죠. 예. 우선은 저기 그 어르신들은 이제 시각이나 이런 것들이 좀 떨어지니까 밝을 때 예, 걷는 것이
그래요. 예. 그리고 항상 얘기를 주장하시지만 자연, 자연을
예. 벗하면서
자연을 벗하면서 그러니까 이렇게 walking through the nature.
이런 경우 사실 뭐 황토길 걷는 것도 꽤
아, 이제 황토길 그러면은 그냥 이거 흙길이라는 그냥 흙이 아니라 황토.
길이라고 해야
황토가 왜 좋습니까? 우선 말랑말랑하고 두 번째는 이제 황토가 많은 그런 미세한 그런 뭐 미생물가라 뭐 이런 것들 때문에 그 하여간 몸에 좋은 그런 성분들을 많이 갖고 있다는 거죠.
원적외선이 뭐 그런 것들도 효과도 있고요.
근데 황토길 저도 좀 걷다가 저 성질이 급해가지고 그 몇 번 걷다가 아유 뭐 이게 못 하겠더라고.
예.
근데 하여간 요새 유난히 많아요.
유행하죠.
제가 갖고
어디나 있는 것 같아요. 지금 동네에 가면.
그래서 뭐 꽤 긴 데도 있고 저는 이제 안산 뭐 이렇게 가끔 가는데 거기도 이렇게 뭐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갔다 한참 해놨어요. 그래서 서대문길 막 이렇게 올라가면 황토길이 꽤 길어. 그래서 많은 분들이 신발을 벗고 신발장에다
저도 직장이 이제 의정부에 있는데 의정부에 있는 이제 그 아파트들을 보니까 황토길이 의외로 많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게 상당히 좀 도움을.
그러니까 이제 결국은 이런 거 아니겠어요? 뭐 어떤 분은 책 쓰셔가지고 또 뭐 이렇게 황토길 뭐 가는데 뭐 산 같으면 좀 황토가 많은 데가 좀 이렇게 돌산이 아닌데 뭐 청계산 같은데 이제 뭐 가기도 하고 그러는데 어쨌든 간에 황토길이 다 좀 길이 맨발 그게 좋다는 거를 맨발이 좋은데 이제 겁나니까.
예. 그렇죠. 어르신들은 이제 면역력이 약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사실은 맨발로 걷는 건 조금 문제가 있을 수 있어요. 상처가 나면 염증이 생길 수 있고 또 당뇨 있으신 분들은 상처 나면 그게 회복되기가 상당히 어렵거든요. 회복력이 없으니까. 사실은 좀 그 뭐랄까 양말 같은 거, 예, 그런 거 신고 하는 게 안전하죠.
그러니까 그 뭐 넘어지기 전에 지팡이라고 특별하게 저기 안 들은 좀 황토길을 활용하시고 황토길도 그러니까 이렇게 만들어 놓은데 그런 데 가시면 괜찮잖아요.
예. 예, 괜찮죠.
그냥 뭐 산에 가서 하면 좀 위험하고 근데 이제 그렇지 않은 데는 좀 먼저 살살살살 황토길을 다니셔서 우선 발바닥 근육을 단련시키신 다음에 서서히 이제 1단계, 2단계 이거부터 될 것 같습니다.
위험하지.
그 황토길이 맨발이 좋다는 것은 뭐 그냥 뭐 그런 얘기 하잖아요. 뭐 거기 뭐 그런 분들 책 보면은 접지 이런 뭐 이런 얘기를 해요. 그래서 earth 지면 땅에 다 이렇게 뭐 천둥 피리 천둥 치면 번개 치면은 쫙 하는데 피리 치면 다 이렇게 해 갖고 하는데 결국 이제 기가 전기처럼 기가 통한다. 천지인 그래 가지고 하늘과 땅과 내 사이에 내가 있는데 내가 서서 이 기를 순환시키는 과정에 순환시키는 거다. 자기는 모르지만. 근데 우리가 이렇게 신발을 신고 있으면 고무창 같은 거 대고 구두창 대고 이렇게 가죽창을 대고 있으면 기가 이렇게 머리서부터 쭉 돌아가는 과정에서 땅하고 이게 통하지 않는다. 천지 연결이 안 된다. 그래가지고 이제 맨발로 하면은 그게 접지해가지고 뭐 그걸 통해서 기가 잘 통하니까 뭐 병이나 병이보다는 하여간 그 기의 순환 내지는 그 몸의 전기장, 자기장 같은 게 있다고 하면 이런 것이 순환이 잘 된다. 이제 이런 얘기를 하세요.
또 이제 쿠션이 있으니까 우리가 저기 연세가 많으시면 특히 이 딱딱한 길, 예, 포장길이나 이런 것들은 조금 관절에도 좀 나쁜 영향을 줄 수가 있거든요.
안
그렇기 때문에 어떻든 좀 흙길을 많이 걷는 것이 훨씬 예, 걷기에도 도움을 줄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접지에서 기가 연결된다 하는 게 하나 있고 뭐 거기까지는 잘 모르겠는데 뭐 어떤 분은 뭐 아유 좀 과장이다, 어떤 분은 맞다 뭐 이러는데 하여간 최소한 저거 증명돼 있는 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뭐 한방이라고 표현하기는 모르는데 우리 동양의학 쪽에서는 경혈, 경락 이런 차원에서는 이제 그건 다 증명이 됐으니까. 그럼 경락 견학 측면에서 이제 그런 마사지가 된다는 거지. 이게 그리고 바닥도 발바닥이 특히 많으니까 예, 그쪽 다 자극이 돼서 자연스럽게 걷는 사이에 뭐 이 중추신경이 뇌, 그다음 가운데 신경이 척수, 그리고 말초에 그 경락과 그런 이제 많은 발바닥에 수많은 경혈 경락들이 자극을 받아서 이 순환이 잘 된다.
그래서 말초
뭐 그거는 뭐 꽤 이해가 돼요. 이해가 되면 그러니까 그러면 뭐 정기신이라 해서 동양의학에서는 정이 잘 되면 기가 잘 되고 기가 잘 되면 신도 잘 된다. 그 정은 사실은 이제 육적인 거니까 뭐 대표적인 게 아마 혈액일 거야. 기는 이제 신경이고, 그러니까 신경이 이제 정신과 이 신적인 정신과 이제 혈액 이런 걸 연결시키는 구조라는데 그게 이제 뭐 완전히 일치하지 않지만 뭐 경혈 경락 차원에서 그러니까 이제 걷는 게 하여간 여러 가지 좋은
중요하다. 근데 이제 걷는 것만으로는 또 안 된다는 거죠. 그거 왜냐면 걷는 것이 이제 우리가 그런 리듬이나 이런 데 도움을 주지만 사실 근력 강화까지는 넘어가지 않아요. 걷는 게.
그러면 걸으면서 뭐 어떤
그러니까 근력 강화를 같이 해줘야 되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제 프로그램을 짤 때 아예 뭐 월요일은 뭐 예를 들어서 걷기에 플러스 스쿼트 같은 것들, 이 하체 거를 붙는 스쿼트 운동이래.
죄송한데 제가 이거 뭐 사회는 보지만 스쿼트가 뭐 말만 들었지 어떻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이런 거죠. 이렇게 하고서 무릎을 이제 이렇게 굽히고 엉덩이를 이렇게 내리고서 이렇게 오래 서 있는 걸 그래서 스쿼트라고 그러잖아요.
뭐 우리 이제 옛날 무협지에 나오는 마보 같은 건가? 마보 딱 90도로 타고 여러분도 그 강신은 아니에요.
제일 좋은
마보 딱 해갖고 무릎을 90도로 덮여서 근데 그거 지식이라도 사망이
우리 좀 힘들어서 하는데 그게 근력 운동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어르신들은 이제 벽 가까이 대고선 그 운동을 하면 이 걷기 플러스 이제 근력 운동이 되기 때문에 운동으로서는 또 충분하죠.
잠깐 쉬고 다시 이어서 여기 흥분을 가라앉지 말고 계속 가기로 하겠습니다.
네. 네.
잠깐 쉬시죠.